네! 아. 힘을 내라 한국! 대한민국! 제발. 손.
انت اللي غلطت، أنا مش غلط.
아, 차가워. 여기는 카타르 도하의 제 숙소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대한민국 대 호주 팔 강전 경기가 있는 날이고, 여기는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예요. 어느덧 여기서 이 주가 넘게 머물고 있고, 여기가 처음에는 엄청 비싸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머물다 보니까 여기 헬스장이랑 수영장도 어, 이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시설들이 굉장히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날씨가 덥거나 그러면 수영을 하러 가고 운동을 하고 싶을 때면 이 층으로 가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점은 아무래도 여기에 인원이 거의 열여섯 명 정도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화장실도 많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많이 불편한데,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지내면서 이제 친해진 애들도 있고 아직 어색한 사이도 있지만, 여기가 하루에 이제 백만 원 정도인데 카타르의 다른 호텔들에 비해서는 가격도 싼 편에 속하는 것 같고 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제 여기 이제 아프리카 애들이랑 이제 중동 애들이 좀 섞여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빼고는 오늘 대한민국 대 호주 경기를 응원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현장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또 열심히 응원해야지. Thank you. 아, 아 입장하니까 뭐야 이거 비티에스 노래. 아, 오늘 한국 팬 많다. 딱 들어오니까 느껴지네. 아, here. 오늘은 확실히 중동팀이 아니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 많이 모인다.
선수들 나왔어. 선수들 항상 경기 시작 전에 이강인 선수랑 정우영 선수랑 양현준 선수가 이렇게 꼭 나와서 한번 잔디를 밟아보더라고요. 와, 아, 오늘 진짜 사람이 별로 없다 진짜. 아, 뭔가 하나보다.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와!
لجمهورية كوريا.
아, 역시 녹슬지 않았어. 역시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우하사 우리나라 만세. 와, 진짜 가깝다. 와, Let's go! 한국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김민재.
김민재 화이팅!
너무 위험해. 안돼 안돼 안돼. Nice nice 김태환. 어, 뭐야 뭐야, 안돼 안돼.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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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Nice 조현우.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와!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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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야. 업사이드가 같은데? 마마! 골, 골! 볼 거예요, 볼 거예요, 볼 겁니다. 체크, 체크, 체크! 와, 진짜 얼마 아닌데. 가자, 가자! 아우. 제발, 어, 키 큰 애들 많아가지고, 씨. 안돼, 안돼, 막아야 돼, 막아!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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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막았어, 막았어. 안 돼! 안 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황인범이. 화이팅, 화이팅! 힘을 내라, 한국! 힘을 내라, 한국! 힘을 내라, 한국! 호주가 잘하네, 잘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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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후반 가자, 후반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이제 전반전 끝났는데, 아, 생각보다 호주가 한 번의 기회로 이렇게 뭔가 기회를 만든 것 같고, 우리나라도 여러 번 기회가 있었는데 따로 그걸 잘 못 살렸던 것 같아. 그래도 아직 후반전 남았고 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한다면 또 여러 가지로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선수들 많으니까, 좋은 선수들 많으니까 좋은 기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With the sky. 와! 아, 진짜 멋있어. 와, 비행기 날아가요. 진짜 비행기 날아간다. 이렇습니다. <laughs>
화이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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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를 위해 오, 그대와 함께하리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잘 봤다. 오케이. 아우. 네. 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역습 가자.
가자!
가자 소니! 소니 가자! 오케이, 황희찬! 황희찬! 가자! 아! 아! 가자 가자 끝까지 끝까지! 아! 제발 제발. 오케이, 할 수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 아, 아깝다 아깝다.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오래 오래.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오래 오래. 괜찮아 괜찮아. 아직 살았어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아직 시간 있어요. 시간 있어. 안돼! 아, 제발! 아, nice nice 조현우! Nice 조현우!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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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Nice!
Nice! 쏘다! 쏘다! Nice! 아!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가자, 황희찬! 황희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놓쳐라, 이 새끼야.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욕이 나와버렸네. 머쓱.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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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Referee!
야, 심판!
한국! 한국! 아, 사만까지 왔네요, 거의. 사만 들어왔어, 거의. Nice, 잘 봤다.
잡잖아, 잡잖아! 잡잖아! 심판! 와! 헤이! 야! 와! 아, 진짜. 너 핸드폰. 제발, 제발 똑같이 가자, 사우디처럼. 영호 형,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소리! 아, 제발. 저, 저 매튜 라이언. 힘을 내라 한국! 힘을 내라 한국! 힘을 내라 한국!
할 수 있어!
아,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소리! 아, 왜 옐로 카드야? 아, 이러면 사 강에 못 나오는데? 가자, 제발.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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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한국! 할 수 있다! 힘을 내라 한국! 힘을 내라 한국! 힘을 내라 한국! 아, 제발! 제발! 아무도 없어. 아. 해널 해널 해널. 와! 와! 아, 제발 나이스 손흥민! 믿었다고! 믿었다고! 진짜 미쳤다. 제발, 제발. 아, 진짜 대박이야. 제발. 황희찬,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와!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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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제발! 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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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너무 머리 아픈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파이팅!
어, 완전 화이팅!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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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너무 아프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좋아!
제발. 손. 와, 시원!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미쳤다, 진짜. 와, 손흥민 진짜 미쳤다. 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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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니!
퇴장시켜, 저 새끼!
들었지, 호주 새끼들아.
아, 나이스!
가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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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 한국, 한국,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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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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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와, 이겼다! 제발! 와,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생했다! 아! 예! 와! 아, 예, 예, 예! 예! 와! 예! 와! 진짜! 와! 와! Respect! Oh, yeah! 알라, 오, 알라. 아, 미쳤다. 미쳤다. Thank you so much.
Congrats, congrats.
Yeah. Have a good game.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laughs> 정우영! 이강인 화이팅! 와! 진짜 얼마 쉬지도 못했는데 현장까지 뛰면서 그것도 멋진 승리로 보답을 해줬다는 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머리가 너무 아픈데 이 기쁨도 너무 커서 약간 아팠다가 안 아팠다가 하는데 그냥 너무 좋아 기분이. <laughs> 예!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써니. 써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Bye bye. Bye bye. Bye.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버님, 아, 이겼어요. 아, 우리 우리 다 승률 백 퍼센트야 우리. 써니! 아, 개 잘생겼다. 오늘 너무 멋있는데요? 와, 아, 진짜 남자가 반하겠어. 와, 진짜. 그러니까 이기니까. 안녕하세요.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거의 사만 석이 와가지고 가는데 이게 다 기다리는 사람들이야. 아, 진짜 많다. 그래도 이겨서 좋다. 그냥 다 이겨서 좋아. 이제 이거 저는 이제 요르단이랑 바레인 다 봤거든요. 여기서.
Korea.
Yeah, you. No, no.
كوريا.
So, so here.
كوريا ربع النهائي.
مذابح على المذابح.
Bye bye. Bye bye. كوريا bye bye. Jordan
이제 시작됐다.
وين؟ Jordan آسيا champion.
재밌네, 재밌네.
Korea final match. كوريا.
Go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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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카타르 조던?
Final. Jordan champion. Korea bye bye. Bye.
시작됐다 이제. 이제 다음 상대가 사 강이 이제 한국 대 조르단, 요르단인데.
Jordan
얘, 얘네들 요르단을 조르단이라고 그러더라고요.
Champion. Korea bye bye. Sleep.
재밌네. So good.
كوريا
이제 경기를 다 보고 숙소 근처 이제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clears throat> 아, 목이 아예, 아예 목이 가가지고 따뜻한 차를 마시기 위해서 여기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아, 진짜 이게 무슨 데자뷰도 아니고 팔 강전 경기가 이 사우디아라비아전 십육 강 경기랑 거의 데자뷰 수준이어서 연장까지 가게 됐고, 연장에서 이제 손흥민 선수의 이제 프리킥골로 어, 이 대 일로 이제 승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프리킥 넣는 순간이랑 이제 경기 끝나고 나서도 선수들이 너무 대단하다고 느껴져서 큰 소리로 이제 응원을 보냈고, 경기 내내도 이제 열심히 이길 수 있도록 이제 응원을 보내가지고 오늘은 진짜 힘이 너무 빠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진짜 너무 선수들이 체력적으로도 걱정이 되지만 오늘 너무 열심히 뛰어준 선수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들 굿바이.